안녕하십니까. 케이비증권에서 주식 전략을 담당하고 있는 이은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주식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케이비증권은 올해 하반기에서 내년 상반기까지 주식시장을 볼 때 크게 두 가지를 통해서 주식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바로 화폐환상이라는 현상이고, 두 번째는 국채금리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국채금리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채금리에 저희는 주식시장의 저점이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생각을 나타내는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트는 아주 간단한 차트인데요. 과거 미국의, 어, 장기 횡보장이 펼쳐졌던 칠십 년대 중반 그리고, 어, 이천 년대, 칠십 년대 전후와 이천 년대에 국채금리와 주가가 어떤 관계를 가지고 갔는지를 그려놓은 그래프입니다. 차트를 보시는 바와 같이 국채금리와 주가는 두 개의 말풍선에서 보이는 것 같이 매우, 어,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보면 굉장히 좀 썰렁한 차트죠. 왜냐하면 주식하고 국채금리가, 어, 비슷하게 연동돼서 간다. 너무나 당연한 사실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함-, 함정이 숨어 있는데요. 이 두 차트의 왼쪽 축을 비교해 보시면은 그 차이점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말풍선의 왼쪽 축은 역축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반면에 가운데 두 번째 말풍선의 차트의 왼쪽 축은 정, 정배열로 되어 있죠. 쉽게 말하면은 두 개 차트는 겉의 모양으로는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 안으로 내포한 거는 전혀 반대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천 년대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오르기 시작해야지, 아, 이제 경기가 좋아지는구나 하면서 주가가 오르기 시작했고요. 정반대로 칠십 년대는 국채금리가 오르면 오히려 주가가 빠졌고 국채금리가 어, 반, 반락했을 때, 하락하기 시작했을 때 상승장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이런 차이는 왜 나타났을까요? 당연히 그 시대를 관통하는 핵심 드라이버가 뭔지, 어, 핵심 팩터가 뭔지에 대해 따라서 바뀌었다는 겁니다. 칠십 년대는 스태그플레이션 시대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인플레이션이 가장 중요한 팩터였습니다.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꺾이고 통화정책이 완화정책으로 가겠구나라는 기대감이 생겨야 국채금리가 꺾이기 시작했고, 그래야 주가도 저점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천 년대는 그 정반대죠. 경기가 좋아져야지 주가의 반등이 나왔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지금은 어떨까요? 이 세 번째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의 차트를 그렸는데, 지금은 마치 천구백칠십 년대와 같이 물가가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와 금리의 관계 역시 칠십 년대와 같이 역의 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다시 말해서 금리가 오르는 날은 주가가 빠지는 경우가 많고 국채금리가 하락해야지 주가가 오르는 패턴들을 보였다는 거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뉴스에서 흔히 접합니다. 그래서 흔히 접하고, 아, 어제 주가가 오른 이유는 어, 금리가 빠져서구나 이렇게 흔히 생각하지만 이게 사실은 그렇게 쉽게 할 수 있는 얘기가 아닙니다. 왜냐면은 과거 사십 년 동안 우린 이런 시장에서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음, 과거 사십 년 동안 우리가 살았던 거는 이천 년대와 같은 시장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자산시장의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국채금리가 꺾여야 칠십 년대처럼 주가 저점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보면은 아, 그럼 난 금리 꺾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주식을 사모으기 시작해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생각만큼 막상 닥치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실제로 보시면은 국채금리가 꺾여 내려간 이후에 한 달에서 약 두 달 정도 주가 추가 조정을 받고 그 이후에 주가 상승한 적도 많았습니다. 특히 이럴 때는 굉장히 멘탈이 흔들리는 뉴스가 많이 나올 거예요. 예를 들면은 야, 지금 국채금리 꺾인 이유가 뭐냐? 국채금리 꺾인 이유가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경기 충격 때문에, 혹은 금융시장의 발작 때문에, 어, 그런 것 때문에 금리가 꺾이는 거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꺾일 때는 오히려, 어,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경기가 나빠질 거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어, 기업 실적의 침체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하락이 있을 거다. 이런 주장들이 많이 나오죠. 어, 대표적인 사람이 제이피모건의 다이먼 회장이 최근에 그런 말을 했었죠. 전저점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하락할 수 있다. 하지만, 어, 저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봅니다. 왜냐면요. 금리가 하락해도 지금은 주식을 사면 안 돼. 이번에는. 왜 그러냐면은 이익이 떨어질 거기 때문에. 이 말이 얼핏 들으면 되게 합리적으로 들리지만 사실 이 말은 한 가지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봤던 차트를 가지고 한번 다시 볼까요? 어, 이 얘기는 어떤 얘기입니까? 이런 얘기와 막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칠십 년대 논리처럼 국채금리와 주가가 역의 관계를 가지고 갔지만 앞으로는 좀 다를 거야. 음, 앞으로는 이천 년처럼 논리가 왔다가 다시 칠십 년대로 갈 거야. 어, 이런 주장이나 비슷합니다. 근데 과거의 사례를 보시면은 그렇게 왔다 갔다 논리가 움직였던 적이 있나요? 물론 아, 미래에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가능성은 과거를 봤을 때 매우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는 이 칠십 년대를 믿었다가 다시 이천 년대로 이동했다가 다시 칠십 년대 논리로 왔다, 이게 아니라 칠십 년대 논리를 믿고 가는 것, 즉 국채금리가 꺾이면은 단기적으로 주가는 한두 달 정도 조정을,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추세적 금리 하락은 주가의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네. 실제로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어. 금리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사실 금리가 본격적으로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피에스 추정치는 본격적으로 하향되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반론이 없습니다. 여기에 반론이 있는 게 아니라 한 가지를 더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뭐냐면은 금리가 떨어지는 경우에는 어, valuation, 피이알, PER 같은 것들은 오히려 올라가는 역할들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떨어졌을 때 이익이, 이익 추정치가 하향되는 것만 볼 게 아니라 이익 추정치 하향되는 폭과 어, valuation, 피이알이 올라가는 폭을 비교해서 어떤 게 더 센지를 비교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하락한다라고 보기 힘든 거죠. 특히나 지금처럼 인플레이션이 높을 때는 금리의 변동성이 훨씬 더 심하기 때문에 기업 이익이 떨어지는 속도보다 어, 피이알, valuation 올라가는 속도가 더 빠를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한두 달 정도는 혼란을 겪을 수도 있지만 말이죠. 그렇다면 어쨌든 이런 어, 뉴스에 흔들리지 않고 금리가 꺾이면 주식을 사야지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그렇다면은 금리는 언제 정점이 나올까요? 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금리가 꺾이는 시나리오를 몇 가지 그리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피벗이 나와야지만 금리의 정점이 본격적으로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피벗이라고 하면은 어, 연준이 금리 인상, 긴축 속도를 늦추는 것이죠. 음. 그렇다면 피벗은 언제 나올까요? 어, 저희가 세 가지 시나리오를 여기다 그렸는데 그 중에서 아름다운 피벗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아름다운 피벗이라고 제목을 정한 거는 아름다운 피벗이라고 정한 거는 이런 정의입니다. 연준이 제시한 피벗의 조건을 모두 다 이루고 아름답게 연착륙에 성공하는 것을 저희는 아름다운 피벗이라고 썼습니다. 그렇다면 연준이 제시한 피벗의 조건이 뭘까요? 음, 사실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세 가지 조건을 제시했는데 그 중에서 사실 두 가지는 어, 그렇게 크게 주목을 안 해도 되고요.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바로 어, 코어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는 것들이 확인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언제쯤 코어 씨피아이가 본격적으로 하락할까요? 음, 저희가 생각할 때는 아마도 내년도 봄부터는 본격적으로 하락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거비용, 코어 씨피아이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주거비용이 빠르게 빠지면서 아마 내년 봄부터는 빠르게 하락하기 시작할 거다라고 저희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얼마 전에 어, 연준의 어, 에프오엠씨 위원이자 세인트루이스 총재인 불라드는 굉장히 재미있는 차트를 하나 갖고 나왔습니다. 어, 이게 이제 십일월 중순에 연설에서 어, 지금의 적정금리의 범위는 내가 한번 어, 테일러 룰로 계산해봤더니, 테일러 룰이라는 준칙이 있습니다. 테일러 룰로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더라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는 굉장히 높죠. 어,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야, 연준이 여전히 매파적이구나 하면서 주가 빠진 적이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장기적으로 생각하면 오히려 긍정적인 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요. 바로 이 차트가 어, 테일러 룰을 적용한 적정, 어, 금리 범위를 산출한 그 차트인데요. 이 차트를 보시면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의 어, 적정금리 범위가 정해져 있죠. 근데 이 차트를 한번 자, 자세히 보시면 한 가지 좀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이 차트가 몇, 몇 월까지 그려져 있나요?
약 팔월에서 구월 정도까지밖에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내년도를 궁금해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년의 적정금리 범위는 어떻게 될까요? 저희들이 물가나 지디피 성장률, 이런 인플레이션, 어, 고용 이런 것들의 가정을 놓고 한번 계산해 봤을 때 저희들이 보는 적정금리의 범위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 이미 팔, 구월에 정점을 찍고 나서 그 다음에 팔, 구월에 정점을 찍고 하향 안정화되는 모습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이 분기에는 오히려 적정금리와 연준의 실제 금리가 데드 크로스 나는 현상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모르겠어요. 이게 불라드가 얼마나 이 준칙을, 준칙에 따라서 통화정책을 펼치겠다, 어, 연준이 얼마나 이 준칙을 믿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준칙을 어느 정도 따라서 통화정책을 할 마음, 결심을 먹었다면은 오히려 내년 연말에는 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적정금리 범위가 실제 연준의 기준금리보다 낮아지기 때문이죠. 사실 이 조합은 굉장히 주식시장의 긍정적인 조합입니다. 음, 경기는 바닥 찍고 하반기부터 저희는 반등할 거라고 보고요. 경기 사이클이 반등하는데 연준이 완화 정책을 펼친다 라고 하면 완화 정책, 정책을 펼칠 거라는 기대감이 생긴다. 그렇게 본다면은 어, 저희들은 주가는 반등의 실마리를 풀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 연준이 과연 이런 테일러 준칙을 믿을지 아니면 지금의 그냥 말하는 것처럼 higher for longer, 어, 좀 더 높은 금리를 오랫동안 유지할지 그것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설사 연준이 어, 이렇게 높은 금리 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의 높은 금리를 계속 이어가려고 하더라도 사실 내년 상반기 정도면은 이 정책을 더 이상 추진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금융시장 발작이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다시 말한다면은 금융시장이 이렇게 높, 높은 금리를 계속 견뎌낼 만큼 어, 굉장히 건강하거나 견조한 상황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어, 과거에 이제 그 폴 볼커처럼 해야 된다 이런 주장들이 많죠. 물론 폴 볼커처럼 굉장히 강력한 긴축의 의지를 나타내는 건 중요하지만 폴 볼커와 똑같이 해서는 곤란합니다. 왜냐하면은 금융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죠. 폴 볼커가 금리를 올렸던 시기는 바로 이때, 어, 폴 볼커가 금리를 올렸던 시기는 천구백팔십 년 하반기부터 천구백팔십이 년입니다. 음. 이때 한번 상황을 보시죠. 차트 보시는 것처럼 어, 십육 년 동안의 장기 경기 침체, 스태그플레이션 때문에 자산 valuation 다 녹아져 내려온 상황이었었어요. 거의 대공황 직전 수준까지 내려가 있었죠. 이렇게, 어, 버블이 다 녹아져 내린 상황에서는 사실 금리를 급격하게 볼커처럼 올리더라도 금융시장 충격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칠십 년대 주가 안 좋았습니다라고 차트를 보여줄 때 일 차 오일 쇼크, 이 차 오일 쇼크의 사례는 많이 보여주지만 실제로 볼커가 금리를 올렸던 팔십 년대, 팔십 년과 팔십일 년 주가 차트는 별로 보여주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생각만큼 많이 하락하지 않았거든요.
문제는 지금이 그런 시기냐라는 거죠. 지금은 볼커가 정책을 펼치던 시기와 정반대 환경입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호황 그리고 저금리, 마이너스 금리 때문에 엄청난 버블들이 형성됐고 금융 레버리지가 확대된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과연 볼커처럼 똑같이 하는 게 답일 것이냐? 지금의 시장은 볼커와 같은 강력한 긴축을 어, 똑같이 썼을 경우에는 견뎌내기 힘든 금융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우에는 금융시장이 발작이 일어나면서 강제 피벗이 나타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물론 주가는 앞에서 보신 것보다 더 많이 하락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시기는 대체적으로 일 분기에서 이 분기 사이, 어, 이 정도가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업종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내년 일, 이, 네, 향후 일, 이 년 동안 길게는 한 삼 년 이상 이 주식시장을 이끌 테마 중에 하나는 바로 정부 주도의 비투비 투자 사이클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부 주도의 비투비 투자 사이클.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까지 투, 어, 주식시장을 이끌었던 테마는 대부분이 비투씨 투자였습니다. 팬데믹 이후에요. 왜 그러냐면은 비투씨, 어, 가계의 돈이 많았죠. 어, 일반 사람들한테 돈을 많이 풀다 보니까 비투씨 투자가 활성화됐습니다. 우리가 이게 비투씨 투자라고 하면은 이제 뭐, 아, 소비재인가 뭐 이런 생각하지만 사실 소비재가 아니라, 어, 투자 관련주죠. 대표적으로 이천이십 년에 초에, 어, 바이오, 그리고 중반 이후에 예, 언택트 산업들, 그리고 작년에, 어, 메타버스, 어, 이런 쪽의 투자가 대규모 이루어지면서 이쪽의 주가가 굉장히 강세를 보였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전처럼, 어, 소비자들이 그렇게 막 주머니가 두둑한 상황은 아니죠. 어, 점점 모멘텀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빈자리를 저희들은 비투비 투자 사이클이 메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비투비 투자는 어디서 나오냐? 거기에 대한 저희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투비 투자는 저희들은 이 공급망 재편에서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세계화에서, 어, globalization에서 localization으로 시, 어, 시대가 이동하면서 공급망 재편이 나올 거고 거기서 엄청난 투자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면요. 어, 올해 오월쯤에 바이든의 정상회담이 했을 때 우리나라 그룹들이, 각 그룹사들이 이 공급망 재편을 대비하기 위해서 약 천조 원에 달하는 투자 계획을 발표했었어요. 어마어마한 규모였죠. 하지만 지금 시간이 지나서 지금 왔을 때 이 천조 원 중에 얼마나 투자되냐라고 보면은, 음, 거의 투자가 되지 않았죠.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내년도에 불황이라고 하는데 거기다 대고 대규모 투자를 단행할 기업들은 거의 없겠죠. 그래서 저희들은 내년도 하반기에 경기가 반등하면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투자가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등 이렇게 인플, 어, 공급망 재편을 위한 법안들을 좀 마련했고 그것도 이제 통과를 앞두고 있어요. 정확히 어떤 법안이 어떻게 통과될지는 의회를 통과해 봐야 알고, 그것이 나왔을 때 기업들이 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언제까지 투자해야겠구나 라는 것들이 어, 결정이 될 겁니다. 어느 지역에 투자해야 될지도 결정이 나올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오히려 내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투자가 이루어지기 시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미국 공급망을 많이 얘기하는데 사실 미국 공급망도 저희는 관심이 많지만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중국의 공급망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미국이 공급망을 재편하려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뭡니까? 어, 중국을 글로벌 공급망에서 축출해내겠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그렇습니다. 아, 중국이 이제 죽었네? 이게 아니죠. 그럼 중국은 뭐 할까라는 거예요. 어, 난 축출됐으니까 이제부터 나는 그냥 조용히 있을게요. 이렇게 할 리가 없겠죠. 당연히 중국도 자신만의 공급망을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투자, 공급망 확충 프로젝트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대표적인 것들이 뭐 이런 어, 동수서산 프로젝트 같은 것들이 많이 이 언급이 되고 있죠. 그렇게 보면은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음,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공급망이 재편되는 거는 아, 그냥 공급망 재편되는구나. 어, 지역화 시대니까 세계화 시대가 끝났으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거는 조금만 더 깊게 생각해 보면은 엄청난 비효율을 몰고 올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반도체 라인을 옛날에는 대만이나 한국에만 지으면 끝났었는데 이젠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미국에도 지어야 돼요. 어, 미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선 당연히 투자를 하더라도 어, 대만에 투자, 대만이나 한국에 투자한 것만큼 수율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생산량이 잘 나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한국이나 대만에 또 투자해야 돼요. 근데 중국에도 해야 돼요. 최근에는 유럽에서도 자기만의 공급망을 재편하겠다고 하고 있어요. 기존에 중국에 있던 또 시설들은 인도나 이런 데로 또 빼야 돼요. 이거는 저희가 볼 때는 명백히 비효율이고 이런 것들은 엄청난 중복 투자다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티에스엠씨나 뭐 삼성전자 반도체 라인을 미국에 깐다고 미국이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가 될 수 있을까요? 저도 첫 직장이 반도체 회사에서 한 사 년 정도 일을 했었는데 어, 그럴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다 공정기술이거든요. 어, 엔지니어의 뼈를 깎는 그런 노력들이 투입이 돼야 되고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수율을 향상시키고 생산량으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미국에서 다 이루어지기가 그렇게 녹록지 않는 환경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다른 의미로 하면 과잉 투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마어마한 규모가 중복해서 투자되지만 실제로 산출량은 그거보다 훨씬 못한 과잉 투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옛날로 돌아갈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렇다고 해서 다시 중국에다가 공장을 지을 수는 없는 거예요. 또다시 공장을 중국에다 지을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비효율적이더라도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건 세계화와 지역화, globalization과 localization의 극대의 어, 아주 극명하게 대비되는 현상이 되죠. Globalization 다시 말, 다른 말로 하면은 글로벌 분업화예요. 글로벌 분업화. 글로벌 분업화 하에서는 극도의 효율적인, 아주 효율적인 세상이 펼쳐져요. 비교 우위에 있는 것만 생산하는 거죠. 어, 예를 들면은 어, 남미, 어, 호주 너희들은 어, 원자재가 싸니까 너희들 그걸 캐. 근데 너네가 싸다고 해서 그걸 다 생산하지 마. 생산은 중국이나 뭐 한국 이런 데서 하고, 어, 소비는 미국, 선진국들, 알앤디 이런 쪽으로 할게. 각 국가가 모두 손을 맞잡고 모두 연합해서 매우 효율적인 생산 구조를 만들었던 게 바로 세계화예요. 하지만 localization 시대에는 더 이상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효율적이더라도 또다시 중국에다 공장을 대규모로 짓기는 어려운 환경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과잉 중복 투자가 저희들은 사 년에서 오 년 후에는 엄청난 후폭풍을 몰고 오기 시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투자를 더 했잖아요. 중복 투자 했음에도 불구하고 생산량은 거기에 못 미치기 때문에 이것들은 결국에는 후폭풍으로 돌아올 거고, 그 후폭풍은 또다시 인플레이션이라는 형태로 나타날 것이다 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 오 년 이후에나 서서히 보게 될 현상들이고, 일단은 중복 투자가 이루어지는 시기, 과잉 투자가 이루어지는 시기에는 우리는 그 투자 기회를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설사 과거 금융위기 때 중국의 사조 위안 어, 부양책이 너무 과잉이고 부채를 많이 쓴 거다라는 것들을 알았어도 그때 중국 관련주에 투자를 하는 게 맞았었고, 어, 중, 중동 지방에서 화학 플랜트를 막 만들기 시작했을 때 어, 화학 플랜트들이 저거 다 무용지물 될 거야. 결국에는 별로 생산을 못 할 거야. 이런 것들을 미리 다 예견하고 있더라도 그 당시에는 그런 건설주 같은 것들 투자하는 것들이 정답이었던 것처럼 마찬가지일 거라는 거예요. 이 과잉 투자 나중에 후폭풍을 몰고 올 가능성이 있지만 어쨌든 이 과잉 중복 투자를 하는 사이에는 우리한테 엄청난 투자 기회가 있을 거고, 그 투자 기회는 대부분 비투비 투자에서 나오는 중간재 사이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결론에 가기 전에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게 있죠. 저희가 아까 말씀드릴 때 정부 주도의 비투비 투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정부 주도의 비투비 투자. 근데 정부 주도라고 하면 정부가 지금 부채가 너무 많잖아요. 근데 여기서 얼마나 대규모로 또다시 어, 재정부양책을 쓸 수 있냐? 굉장히 회의적이죠. 음, 여기에 대해서는 몇 가지 솔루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부채를 감축하는 방법들이 있죠.
과거에 사실 지금보다도 부채 비율이 더 높았던 시기들도 있어요. 음, 대공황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을 때였죠. 천구백오십 년대. 그럼 생각해보시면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 부채가 이렇게 많았기 때문에 천구백사십 년대 말에 이렇게 부채가 많았기 때문에 천구백오십 년대는 엄청난, 엄청나게 힘들었나요? 그렇지 않죠. 별일 없었어요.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도 별일 없었고 남북전쟁 이후에도 별일 없었어요. 그렇다면은 이걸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증세예요. 증세. 세율이 어, 굉장히 높여지는 일들이 벌어졌죠. 세금을 통해서, 세수를 통해서 정부의 어, 재정을 충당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지금도 물론 다들 세금 많이 내시죠. 세금 많이 내시겠지만 어, 지금 사실 세율만 따져본다면은, 그러니까 명목세율입니다. 실질, 실질 실효세율이 아니라 명목세율로 봤을 때 지금은 신자유주의 덕분에 가장 낮은 세율을 적용받고 있는 세대 중에 하나예요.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인플레이션이에요. 당연히 부채를 이렇게 쌓게 되면은 인플레가 유발이 되죠. 어, 인플레가 유발이 되고 그런 것들이 또 반대급부로 실질 부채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역할들을 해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인플레이션이 실제 부채가, 부채의 가치들을 어, 네, 안정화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증세와 인플레이션이란 도구들이 항상 어, 과다부채를 극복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과다부채는 이렇게 극복하고요. 그럼 투자는 어떻게 하냐? 투자의 재원은 어떻게 확보하냐? 투자를 직접 정부가 하기도 하지만 어, 과거에 큰 정부가 나타났을 때 보시죠. 어, 이렇게 돈을 많이 쓰게 되면 당연히 큰 정부가 나올 수밖에 없죠. 왜냐면은 정부가 어, 전쟁에서 국민들을 지켜줬고 팬데믹에서 국민들을 지켜줬으면은 이 공짜가 없어요. 아무리 정부라고 하더라도. 어. 결국 국민들은 그거를 다시 정부한테 갚아야 돼요. 그 과정 속에 큰 정부가 나타나죠. 큰 정부가 나타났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투자의 방법들이 어, 직접 투자로 들어갑니다. 직접 자원을 재분배하는 식으로 투자를 진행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어, 루즈벨트 시절에 이제 공기업들 같은 것들이 많이 탄생했던 것들이죠. 어, 그런 점을 이용해서 이쪽에 투자해 공공 프로젝트 이런 것들 발, 발표하면서 어, 직접 자원을 어디든 어, 정부가 원하는 쪽으로 투자하게끔 유도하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은 지금도 사실은 정부가 자원을 재분배하기 위한 통로를 만들어 놓은 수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 그게 바로 이에스지, 이에스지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에스지가 되게 착하고 선한 것, 아름다운 것. 어, 이거라면 우리 자녀 세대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세상에서 살 수 있어요. 물론 그, 그런 의미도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렇게 순진한 목적만 갖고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정부의 자원의 재분배, 정부가 어디로 투자되는 것들을 원하는지 그 통로를 만들어낸, 어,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이에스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이에스지에 합당한 데 투자하면은 너희들 굉장히 낮은 조달로, 아, 낮은 금리로 자금을 조달도 할 수 있고, 어, 되게 좋은, 어, 혜택도 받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사람들이 칭찬도 받는 기업이 되겠지. 하지만 너희들이 이에스지를 어겼을 때는 우리가 페널티를 줄 거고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너를 악덕 기업이라고 손가락질 할 거야. 그 얘기인 거죠. 그렇게 놓고 보면은 이에스지 중에서 에스지라는 게 되게 불명확했던 것들이 명확해져요. 그동안 이에스지에서 E는 되게 환경 이러니까 알았지만 에스지? 이게 뭐지? 굉장히 혼란스러웠죠. 근데 이런 정부의 어떤 자원 재분배 차원에서 보면 에스지가 되게 심플해진다고 봅니다. 예를 들면은 올해 굉장히 화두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국방이 이에스지냐 아니냐. 지역사회를 지키는 거기도 한데 이게 사람을 죽이니까 나쁜 거잖아요. 그럼 이에스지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아니라는 평이 많지만 저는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땐 당연히 국방은 이에스지입니다. 왜냐면은 정부가 어디로 자원이 가길 원하냐. 어, 지역사회를 지키는 데 가길 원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이거는 이에스지라고 심플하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뭐 여성 임원들의 할당을 더 높인다든지 이런 것들이 왜, 어, 이에스지 항목이 되는지를 어느 정도 납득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정부가 그런 공정한 사회, 어, 평등한 사회를 만드는 것들을 원하기 때문이고 거기에 자원이 재분배되는 거를 바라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이런 차원에서 이에스지가 무슨 뭐 굉장히 뭐 이걸 하면은 기업 이익이 늘어나고 이런 쪽보다는 어, 매출 성장을 이끄는 정부의 투자가 어, 이루어지는 그런 측면에서 어, 굉장히 뭐 위아래로 부침이 겪, 많이 겪지만 어떤 장기적으로는 어, 투자할 만한 그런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희들이 말씀드린 거는 마지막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비투비, 즉 정부 주도의 비투비 투자 사이클이 앞으로 도래할 거라는 것입니다. 음. 정부 주도의 비투비 투자 사이클이 온다라는 것들은 그럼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떤 주식을 우리가 사야 될까요? 음. 비투비 투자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생산 라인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중간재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비투비 투자에 필요한 중간재들. 가장 대표적인 게 아이티 하드웨어와 반도체 같은 것들이죠. 부품들, 아이티 부품들. 반도체는 뭐 여기저기 지금 투자 안 들어가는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 반도체는 굉장히 중시 봐야 되고요. 저희들은 top-down하게 본 관점에서는 반도체는 내년 일 분기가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이미 저점을 찍었다는 분들도 있고 아직 멀었다는 분들도 있지만 저희가 top-down으로 봤을 때, 어, 경기 사이클로 봤을 때는 내년 초, 내년 일 분기 정도가 어, 저점을 형성하는 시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반도체 아이티 부품과 함께 가져가야 될 하나의 섹터가 더 있습니다. 바로 경기민감주, cyclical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민감주, cyclical은 크게 두 가지 분류가 있어요. 소비 관련된 cyclical이 있고 어, 투자 관련된 cyclical이 있죠. 소비 관련된 cyclical이라면 대표적으로 뭐 금융, 어, 경기가 좋아지면 막 대출 같은 게 늘어나니까 금융사업, 산업, 아니면은 어, 뭐 자동차 이런 것들이 비투씨에 관련된 소비 관련된 경기 민감주예요. 근데 저희들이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 저희들은 비투씨 사이클이 어느 정도 일당되면서 비투비로 갈 거라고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럼 비투비 투자 관련된 섹터는 어떤 걸까요? 어, 중후장대 산업입니다.
소재 산업재, 어, 뭐 철강, 화학, 기계 이런 산업들이죠. 어, 그래서 저희는 이런 산업들이 어, 본업도 괜찮겠지만 어, 다른 사업부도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 지금 얘기한 소재 산업재는 장기간 굉장히 불황을 겪었죠. 업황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어, 브릭스 시대 이후로 거의 십오, 십 년 넘게 어, 굉장히 부침을 겪다 보니까 이 기업들이 자기의 본업 플러스 새로운 사업들을 굉장히 많이 붙였어요. 특히 이에스지 같은 것들. 어, 수소 관련주, 뭐 태양광 관련주, 풍력 관련주 이런 것도 생각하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이에스지 관련 주식들을 보면은 대부분 소재 산업재를 생산하는 기업들이 이런 신사업에 뛰었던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얘, 이런 기업들은 이런 투자 붐이 일면서 기존의 본업도 괜찮겠지만 여기에 플러스로 이런 이에스지, 첨단 이에스지 산업까지 붙으면서 더욱 시너지가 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저희는 향후 일, 이 년 정도 산업 트렌드는 반도체 아이티 부품 플러스 중후장대 산업, 소재 산업재가 주식시장의 주요 테마가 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은 정부 주도의 비투비 투자 사이클이 올 거라고 믿기 때문에 어, 저희 생각을 이렇게 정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케이비증권에서 이천이십삼 년 주식시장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